큰마음. 가난한 대학생이 수박 농장에서 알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른 새벽 수박 농장에 갔어요. 농장에는 이미 줄기를 잘라놓은 수박이 대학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 먹을 때 수박은 다들 고만고만 하더니 일할 때 만나는 수박은 왜 이리 큰지. 학생이 무거운 수박을 들다 그만 깨뜨렸어요.
어이, 학생! 일 똑바로 안 할래?
다음에는 수박을 수레에 싣는 일을 하였는데요. 수박을 수레에 싣는 중에 학생은 자신도 실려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야야, 안 되겠다. 너무 느려, 학생. 수레 끌어.
수레는 다리에 장애가 있었습니다. 외다리 수레에 무거운 수박을 가득 올렸어요. 학생이 수레를 끌고 울퉁불퉁하고 좁은 밭길을 지나는 중에 어, 어, 앗! 우당탕 벅벅벅! 그만 수박을 쏟고 말았죠.
아주 잘하셨어요. 아주 그래. 수박 깨뜨린 수만큼 일당 깎는 줄 알아.
일을 마치고 사장님은 큰마음을 먹고 학생에게 하루 일당 그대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학생을 부르지 않으셨죠. 수박꽃의 꽃말은 큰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날 이후로 학생이 먹은 수박에는 붉은색이 보이지 않았답니다.